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오늘 삼월 이십사일 새벽 묵상 우리 함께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붙잡는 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되어지도록 오늘 하루 이끌어 주옵소서. 모든 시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어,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을 복습하는 겁니다. 혹시라도 읽지 않거나 또는 다시 읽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어, 그 부분을 어, 묵상하시면 됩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묵상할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오늘 어, 새벽 묵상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봉독해 올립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복음 전파에 유대인들이 방해가 되며 사도 바울을 죽이려 하자 아예 그에게 군인을 붙여주십니다. 세상이 막으려 해도 하나님께서 하시려 작정하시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실 수 있도록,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혼자만으로는 결코 반대하는 사람들을 막아낼 수가 없는데, 예, 요 그림에서 이렇게 보시면, 요 그림에서 이렇게, 예, 예, 사도 바울이고요. 가운데 예, 옆에 이렇게 로마 군인이 늘 있어서 누가 있더라도 늘 다 지켜주는 군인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복음 전파를 하시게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방식으로, 어, 남들이 볼 때는 예루살렘 가면 죽을 것이다. 네가 로마에 가서 어, 그러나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것이다. 아, 그런데 정말로 그렇게 됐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사 바울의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로마 군인을 붙이셔서 죽을 때까지. 예, 근데 이 다니는 것이 아주 자유롭게 다녔다는 뒷보고가 있습니다. 예.
아주 로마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수행 비서 하나 두고 수행 군인까지 두고, 예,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하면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 경찰이 늘 날 쫓아다니는데 누가 나를 방해하겠어요? 오히려 국가에서 나를 보호해 준다니까요. 국가가 나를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호해 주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중심만 되고 복음 전파의 핵심으로 산다면, 사도 바울은 살이 가득한 유대인 지도자 앞에서도 군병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마음껏 말씀을 전합니다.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반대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보호할 자도 주시고 인도할 방법도 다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까? 거룩을 위하여 살고 또한 거룩한 자로서 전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거룩을 위하여 살며 전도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이 날마다 보호하셔서 보호할 자도 또 하나님 인도할 방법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지금 하나님만을 바라봅니까? 주님, 나는 거룩을 위하여 살려고 합니까? 하나님, 내 삶 속에 하나님 성령을 부어주시사 주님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세상의 악한 것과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자녀가 되도록 주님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주님의 거룩을 위하여 쓰임받게 하여 주옵시고 전도함으로 하나님 주께서 나를 지키시는 거룩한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문을 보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문을 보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는 날이 되어지도록 또 대한민국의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거룩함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새로 뽑힌 대통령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치를 하게 하시고 코로나십구 조속한 종식으로 예배와 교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 끝나갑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공의하는 이레교회 아름다운 교회 우리 안홍철 목사님에게 성령을 부으시고 하나님 두 교회가 은혜가 넘치며 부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도화동과 인천과 세계를 향하여 복음 전파하는 거룩한 역사 있도록 주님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이레교회 임수빈 담임 목사 영역이 넘쳐 흐르게 하시고 인천 남지방의 회장으로 은혜롭게 섬기게 하여 주옵시며 각 교회 대의원 임원들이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는 역사 있게 하옵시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치유하시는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임원호 선교사님 캄보디아에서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선교사들과 또 세계에 선, 보내진 선교지에 아버지 하나님 회복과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을 따라 하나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는 날이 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거룩함을 향하여 살아가는 날 성령을 부으심으로 거룩의 영광이 우리 안에 넘쳐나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대한민국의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에 하나님의 영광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새로 뽑힌 대통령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정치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의 교회를 박해했던 모든 세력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함께 하시며 주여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종식되게 하셔 조속하게 완전히 종식할 때문으로 아버지 예배와 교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교회들이 하나님 다시 부흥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유하는 일의 교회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 함께 하시고, 특별히 우리 아름다운 교회 안웅철 목사님에게 성령을 부으시며 주여 정말 두 교회가 하나님 성령 충만하여 은혜가 넘치며 부흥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또 임수빈단의 목사 영역이 넘쳐흐르게 하시고 인천 남중앙회 회장으로 은혜롭게 섬기며 각 교회 또 대의원 임원들이 순종하는 역사의 치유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연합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보혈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임원호 선교사님 캄보디아에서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놀라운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선교사님들과 하나님 선교지의 회복과 부흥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